<laughs> 신나? 달 날씨 엄청 좋다, 그치? 아, 이거 좋다. 와, 날씨가 엄청 좋은데 엄청 추워요. <clears throat> 이것도 이렇게 깜빡했네. 달별 이거 안 돼. 가자, 춥다. 자. 우. 오늘 점심은 충칭소면이랑 요거는 닭가슴살볼, 얘는 가래떡입니다. 조금 살아났어요. <clears throat> 목소리도 많이 돌아오고. 근데 뭘 해먹으려 보니까 계란도 없고 뭐가 없어가지고 우선 국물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애껴두었던 충칭 소면을 끓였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소면이라서 아직 안 익었거든요. 이렇게 완전 소면이라서 좀 많이 익혀줘야 될 것 같아요. 몇 분이지? 신기한 맛이 나네. 사에서 육 분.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보통 놈이 아니에요. 뭔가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기침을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색이긴 하거든요. 음, 어, 마라가 꽤 세고요. 생각보다 면이 되게 맛있어요. 소면보다 조금 더 쫄깃쫄깃한 느낌?
음.
이거 세게 먹고 싶은데 목에 걸리면 끝이에요. 어, 저녁은 또뽕이 치킨이랑 또뽕이 닭똥집. 잘 먹겠습니다.
거기도 괜찮아. 거기 너무 딱딱했어.
아, 거기 좀 딱딱하긴 했지. 음. 맛있잖아?
음.
확실히 또가 좀 더 촉촉하게 하진 그 거기보다
음. 좀 비교 안 돼.
가격도 비교 안 되지.
그거 얼마지?
거기?
음.
칠천, 팔천 원?
진짜 싸긴 하네.
음, 확실히 맛있어.
음. 별이가 맹맹 돌면서 약 올려.
왜 이렇게 없지?
<laughs> 안녕하세요. 차차차. 어우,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진짜 추워요. 달별. <laughs> 달별, 그게 뭐야? 일로 와봐. 앉아봐. 앉아. 달별 앉아. 에이, 귀여워. 앉아. 아, 싫어. 이거 해야 돼. 빨리 빗질해야 돼. 앉아. 택배가 방금 도착했습니다. 예. 요거는 할인받아서 네 개 구입했고요. 얼마 이상 사면은 요거 네 개가 원래 만 얼마인데 삼천 원에 줬나? 아무튼 할인을 많이 해서 샀고요. 짜잔. 거의 간식 위주로 샀거든요. 아직 잘 얼려있네요. 치즈속, 치즈 속 떡말이 불고기 치즈. 얘는 통모짜. 얘는 피자. 맛있겠다. 얘는 고구마 치즈, 콘치즈. 떡이 갑자기 먹고 싶어서 종류별로 좀 샀어요. 얘는 콩고물쑥 인절미. 하하. 그리고 얘는 옥수수 아이스 찰떡이거든요. 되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얘도 옥수수 아이스 찰떡. 뭐 이것도 간식인데 땅콩버터구이 오징어 다리, 그리고 얘는 오징어 몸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콤 낙지볶음 고른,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오늘 점심으로는 뭘 먹지? 점심으로 방금 온 이 곤약 맵닭 비빔면이랑 군만두 먹어줄 거예요.
되게 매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려줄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먹겠습니다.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하고 싶은데 장을 안 봐가지고 계란이 똑 떨어졌어요. 엄청 매울 것 같은데. 어, 너무 맵다. 진짜 엠에스지의 버무린 맛 나요. <laughs> 소스는 떡볶이 같기도 하고 불닭 같기도 하고 한데요. 와, 너무 매워요. 이건 단독으로는 못 먹겠다.
아, 매워.
일반 곤약면보다 조금 더 쫄깃한 느낌은 있어요. 짜잔! 이거랑 옥수수 품은 아이스 찰떡. 음, 맛있다. 안에 옥수수 아이스크림이랑 알갱이 들어있고요. 한 십 분 정도 꺼내놓고 먹으면 좋. 그 사이에 서울 마님떡 콩고물 쑥 인절미. 요렇게 인절미, 인절미 들어있어요. 음, 맛있다. 요거는 적당히 달달하고 맛있어요.
택배가 왔습니다. 보니까 온도랑 습도 표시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니고 신랑이 샀습니다. 겨울에는 이 습도에 신경을 좀 써야 감기가 덜 걸리는 것 같아요. 끝인가? 너무 간단한데? 이렇게 해서 어디에 붙이는 건가 봐요. 열어야 돼. 배터리가 안 들어있네? 나중에 배터리 넣고 한번 해볼게요.
저녁은 핫도그랑 냉동 피자. 좀 오래 돌려졌나 보다. 아니.
냄새 나길래.
피자 산대.
잘 거기서 뭐해? 내려와. 내려와, 다 내려와, 뒤로 해서. 거기서 뭐해?
우리 때문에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 아니에요. 강아지 선수까지 나올 줄은 몰랐지. <laughs>
오늘은 뽕이랑 그리고 닭날개 가지고 지코바 치킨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 우선은 잘 모르니까 백팔십 도 십오 분. 소스를 만들게요. 간장 둘, 알룰로스 둘, 굴소스 둘, 요거는 가루 알룰로스거든요. 설탕 대신 넣어줄게요. 하나 반, 고춧가루도 둘, 돈가스 소스, 돈가스 소스 넷, 그리고 고추장 둘입니다. 아, 맞다. 마늘도 둘. 거의 다 됐어요. 얘는 통치즈 떡이거든요. 사이즈 엄청 큰 요거예요. 치즈 쏙떡 마리 통모짜. 봉에 살이 별로 없어. <laughs>
<laughs>
맛있는데 밥이랑 먹어야 돼.
응. 왜?
짭짤해.
이거 다 가져가. 한 반 가져가. 응. 진짜 지코아 느낌이네.
느낌나?
걔 뭐야?
떡이요.
그게 뭐 이렇게 커?
<laughs> 엄청 큰 떡. 달별, 잘 자.
우와, 무 왜 이렇게 이뻐요?
이쁜 놈만 골라서 뭐가 이렇게 생겼어?
아. <laughs> 아, 아니, 괜찮아요.
비닐봉지가 하나 갖고 가.
안고 가면 돼요. 깨끗한데 뭐.
그래, 이거 씻어내가.
어머, 너무 이쁘다. <laughs> 아니, 뭔 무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이쁜 놈만 내가 골라준 거야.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날로 먹어도 달아.
아, 날로 먹어도 되게 맛있나 봐요. 어묵, 어묵에다 끓여 먹어야겠어요.
땡자가
만들어주셨다고?
무 받았어요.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이거 먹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전자레인지에 데운 다음에 이렇게 후라이팬 기름에 지져주면 되거든요. 안에 콘치즈가 들었대요. 떡이 아주 노릇하게 잘 됐어요.
날씨가 추워가지고 지금 안에 티 하나 입고 이거 기모 하나 입고 목도리 하고 날씨는 되게 맑은데 추워요. 음, 안에 이렇게 콘치즈가 들어있는데요. 콘치즈 맛이라기보다는 옥수수 스프 맛이 나요. 음, 맛있다.
맛있잖아. 뭐 나도 좋아하긴 해. 그렇긴 한데.
음.
어? 맛있겠지? 미안해, 엄마가 만드신 거야. 너무.
택배가 왔습니다. 짜잔. 겨울에 저희 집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이 히트텍이거든요. 그래서 이 히-, 히트텍을 샀습니다. 얘는 색깔이 좀 애매한데 오렌지색이라고 샀는데 뭔가 핑, 진한 핑크랑 오렌지 그 사이인 것 같고요. 나머지 두 개는 검정으로 샀습니다. 집에서 안에 이거 입고 있으면은 진짜 따뜻해요.
고구마를 구웠습니다. 오픈! 오! 비비큐 황금 올리브 반, 양념 반.
무 먹을 거야?
네.
다리가 왜 이렇게 많지?
다리 두 개 추가했어.
음, 진짜 양쿠다 다리.
다리 크다.
음, 맛있다. 양념치킨 오랜만에 먹은 거 되게 맛있다.
이거 몇 시간 핏물 빼줄게요. 아, 왜, 왜, 왜? 별이 들어올 거야? 별. 아, 따뜻하다. 따뜻하다, 그치, 달별? 따뜻하다.
맛있는 거 같고 나도 동남아 쪽 야시장을 안 가본 지 오래돼서 야시장이 어느 나라든 다 야시장이 유명하네. 더우니까 밤에 나오는 거야. 꼬마애들 박스로 타는데 썰매를? 옛날에 저런 건물은 뭐야? 이런 중국식으로 된 건물은 뭐야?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산책 가자. 얘 나랑 부딪힐 셈이냐? 끈이 없네? 노끈 사오면 해야겠다.
얘로 말아야 될까?
뭘 호스로?
어.
되게 눈, 코, 입 그려주고 싶게 생겼다. 별아, 다리 목욕한 다음에 다음 별이야. 알았지? 목욕할 준비하자. 귀도 한번 닦자. 누워 이제. 누워. 그렇지. 가만히 있어. 말려줄게. 별, 시원해?
<laughs> 다리도 깨끗해졌어요. 얘는 마트에서 구입한 이탈리안 시즈닝이랑 브리토 파히타 시즈닝인데요. 이 안에 파프리카 가루랑 뭐 양파 가루, 타임, 후추, 고수, 파슬리 막 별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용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저 위에서 할까? 백이십 도로 한 시간 했고요. 이것도 꽤 많이 익은 것 같아요. 백이십 도 맞아? 꼭 와서 트름한다, 이놈 새끼. 이거 그냥 도마째로 먹어도 되겠다. 완성. 음.
여보 쓸라 갖고 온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어떻게 해도 뻑뻑했을걸? 냉동이어서.
음. 그래도 맛은 있다. 오늘이 순식간에 지나갔어.
음,
어, 점심을 부실하게 먹었더니 계속 하다가 <laughs> 뭔가 텐션이 떨어져. 파스타 마- 얇은 면이 맛있어, 역시.
음,
되게 단짠맛 나는데 결국 뿌린 거는 알룰로스랑 저 향신료 가루들밖에 없어.
음.
립 남은 건 김치찌개나 끓여야겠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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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춥다리. 우리도 트리 살까? 다이소에서?
<laughs> 네.
<laughs> 집에 트리 꾸미. 이거는 뽁뽁이 그거 아니야?
그냥 일반 그거야.
아, 그래? 뭐뭐 사야 되지 우리? 이거 어디다 넣는 거야? 아, 그거?
어, 공룡 있다, 공룡.
그 시... 공룡 섞어?
아니, 큰 거보다 이게 낫겠지?
<laughs> 응. 그럼 다행. 노꾸는 없나 봐. 그치?
있어.
어디? 자몽? 하자. 댓글에 다들 나보고 팽이버섯 중독이
<laughs>
세 개.
많이 사긴 하지.
<laughs> 쓰레기 버릴 때
아니, 이거 쓰던가. 이거 써?
그거 잘 묶여? 논두렁인데 체다 찌지 마시래.
알 것 같아.
이게 나을 것 같아?
이천 원 차이로. 뒤에 고기가 좀 뭐 상태가 얘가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살까? 빵부장, 소금빵. 있어. 저는 지금 방금 영상 올리고 이제 영상 티비로 확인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오전 열 시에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가끔씩 유튜브가 이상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영상 올리는데 막 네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다시 해봐도 계속 그렇게 나왔는데 결국에는 막 오류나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오전 열 시에 올렸는데 지금 저녁 여덟 시 사십 분 되고 있어요. 저녁이 다 돼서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올렸다 무사히. 음, 마트에서 귤 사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오, 침, 침. 어, 줄게, 귤 줄게. 어, 먹어라. 우리 별도 귤 먹어라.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엄마 바지 어떡해? 별, 자러 갈까? 다리는 어딨어? <laughs> 여기 있네. 나가자. 뭐가 끓여라. 내가 찍겠다. 하지만 오늘의 점심은 브레드랑 너구리. 맛있게 끓여줘야 해. 이게 두 개가 섞이면 맛있을까?
몰라.
아!
남은 치킨. 우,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총각김치 엄마가 줬어?
응. 먹어, 맛있어. 양고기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보면.
응, 좀 신기한 부위.
양꼬치 소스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냥 쯔란 같은데?
응, 살살살, 살살 뿌려.
큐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됐어?
어, 충분해, 충분해.
버터 한 조각이랑 밥 넣고 볶다가 마늘, 마늘.
색이 안 좋아하겠어.
그러게. 돼지보다 싼 양고기 과연 맛이 있을까? 와, 잘 익었네. 누가 탔나 봐. 먹어봐야지. 오, 맛있는데?
맛있어?
응. 적당히 짭짤해.
지방이 좀 질기지.
응.
<laughs>
떡심 있어. 마늘볶음밥. 음.
음.
양고기 먹으러 안 가도 되겠다.
이게 떡심이야.
응.
음.
짜잔. 어, 육즙. 음.
음, 맛있어.
이게 이게 글로벌한 그룹이니까. 아. 이거 사실 불러보지 않으면 따라하기 쉽지가 않아. 피땀 눈물. 피땀 눈물은 아, 가사가 있나요? 있죠, 있죠. 네.
노래가 끝났어. 우리 비티에스 소속사에서도 이 노래가 입덕해서. 아니, 피땀 눈물을 이렇게 빨리 끝낸다고? 아.